피그말리온 효과. 타인에 대한 기대가 행동에 영향을 미치고 결과적으로 상대방의 믿음, 행동에도 영향을 미치는 현상을 말한다. 학교 혹은 직장 등 사회생활을 하면서 상대방에 대한 높은 기대가 높은 성과의 결과로 나타나는 현상 역시 피그말리온 효과라 할 수 있다. 어느 학교 한 학급 담임을 맡고 있는 선생님의 예를 들어보자. A라는 학생은 작년에 맡았던 학급에서 모범적이었던 학생과 분위기가 닮아있고, B라는 학생은 작년에 맡았던 학급에서 무척이나 불량했던 학생과 분위기가 닮았다고 가정한다면 무의식 속에서 담임 선생님은 작년의 기억 효과로 A와 B 학생에 대한 기대치가 설정된다. 그리고 이 기대치가 학생들을 대하는 태도에도 영향을 미치게 되는 것이다. 교사의 기대치는 교사의 행동에도 변화를 가져오게 되어 A 학생을 마주치게 되면 좋은 기분으로 한마디라도 더 하게 되고 힘든 점은 없는지 챙겨주게 되고 잘할 수 있도록 동기부여도 해주게 된다. 반면 B 학생에게는 별다른 관심을 보이지 않게 되고 시험 성적이 잘 나오거나 학교 생활을 잘하고 있으면 기특하다는 생각도 들지만 B 학생에게 더 잘할 수 있도록 동기부여를 하거나 시간 투자를 하는 노력은 하지 않게 된다. 담임 선생님의 이러한 관심 표현의 행동은 학생 스스로가 자신에 대한 믿음으로 바뀌어 실제 행동도 변하게 된다. A 학생은 존중받고 있는 자신을 느끼게 되어 더 여러 가지를 성취해보려는 노력을 하게 된다. B 학생은 자신이 무엇을 잘못했나 생각하며 학교 생활에 대한 자신감이 떨어지게 된다. 학생들의 스스로에 대한 믿음은 그들의 행동에도 영향을 미치게 된다. A 학생은 자신의 노력을 100% 발휘하며 학교 생활을 충실히 수행하기 위해 노력하게 되고 B 학생은 의욕이 저하되면서 학교 생활의 노력을 덜 하게 된다. 이런 변화는 담임교사가 최초에 가졌던 학생들에 대한 믿음이 강화되어지게 된다. 역시 내 느낌은 틀리지 않았네라는 교사의 최초의 믿음이 학생들의 행동에 변화를 주어 학생 스스로가 자신에 대한 믿음을 변화시키고 결과적으로 행동에도 영향을 미치는 현상을 피그말리온 효과라 한다. 하버드 대학 심리학과 로버트 로젠탈 박사는 우리가 상대방이 특정한 방식으로 행동할 거라 기대할 때 상대방이 그렇게 행동할 수 있도록 우리 스스로가 상대를 그런 특정한 방식으로 대하게 된다 라고 피그말리온 효과를 요약하였다. 지속적인 기대, 관심, 사랑의 표현은 상대의 지능, 태도, 행동이 긍정적으로 변화하게 된다.